아, 드디어 이제 어제 우리 윤여정 씨가 오스카상을 받았습니다. 주일날 여러분들이 아멘 해주셔가지고 아, 이게 그냥 단순히 하나의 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뭐 역사적으로 보면 우리 한국 영화의 역사가 백이 년 됐다고 그러니까 백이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고, 아시아 전체적으로 이렇게 범위를 넓혀서 보더라도 일본에 있는 여자 배우가 먼저 한번 한 육십삼 년 전인가요? 그때 한번 받았고, 이번에 이제 우리 한국 윤여정 씨가 두 번째로 받는다고 그럽니다. 이게 보통 상이 아니죠. 내 이름 속에 상자가 들어가서 그런지는 몰라도 하여튼 아, 근데 그 여러분 영화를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요, 아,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 영화가 남의 <laughs> 이야기처럼 느껴지지 않습니다. 참 묘하게도 오늘이 제가 천구백팔십칠 년도 사월 이십칠일 날 한국 떠난 날입니다. 참 묘하게 날짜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는데, 참 어렵게 이렇게 해서 이제 캘리포니아로 이민을 떠났는데, 거기서 참 먹고 살기 힘들고 어려우니까 그 가족이 트레일러라고 하는 그 이제 그걸 다 짐을 다 싣고 아르칸소라고 하는 촌으로 들어가요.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다시 한번 삶을 일구고 어떻게든지 살아보려고. 예를 들어서는 이제 부부가 같이 일을 해야 되니까 자식들을 누가 돌볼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순자 씨가, 그 윤여정 씨가 한국에서 보따리 보따리 싸가지고 이제 가는 거예요. 가는데 그 보따리 속에 에, 뭐 우리가 상상하는 그런 내용들이 다 보따리 속에 들어있었겠죠. 이제 그 중에 하나가 미나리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미나리의 생명력을 그 영화 속에다 이렇게 담아서 영화를 만들어 가는데, 그 윤여정 씨의 연기도 그렇습니다만은 영화 자체가 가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떻게든 가족이 하나가 돼서 어려운 어려운 그, 어, 그 땅에서 서로 위로하고 그리고 같이 도와주고 그러면서 이제 버텨내는 그 모습인데, 이제 한국 전통적인 어떤 가정의 모습이 그 안에 같이 이렇게 배어져 있기도 하고, 또 하나 거기 한 장면 가운데 하나가 예배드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민자들의 가정이 교회를 중심으로 하나가 돼서 버티고 살았어요. 한국에서 믿음 생활 안 하시는 분들도 이민을 와서 미국 생활을 시작을 하면 꼭 교회 나갑니다. 교회 안 나갈 수가 없어요. 교회 가야 정을 붙이고, 교회 가야 말도 통하고, 교회 가야 김치도 <laughs> 먹을 수 있고, 교회 가야 서로 같이 고국의 사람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제 가는데, 또 하나 인상적인 장면이 손주를 앞에 놓고 화투를 가르쳐줘요.
그 모습을 보면 꼭 한국의 할머니하고 똑같아요. 어제 윤여정 씨가 이제 상을 받는 모습을 보면서 <clears throat> 한국의 <clears throat> 할머니, 한국의 어머니들이 전 세계 앞에 인정을 받는구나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어제 받은 상이 무슨 상이냐면 조연상입니다. 주연상이 아니고요. 여러분 영화를 보면은 주연이 있고 조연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제 받은 상은 조연상이에요. 근데 이 조연상을 영어로 이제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앞에 이제 베스트라고 하는 말을 붙여서 그 다음에 그, 그 중간에 이 단어가 들어요. supporting, 옆에서 이렇게 도와주는 사람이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윤여정 씨가 받은 그 상은 그 전체 영화의 주연이 돼서 여자 주인공이 돼서 막 연기를 잘해서 받은 그 상이 아니라 그 주연, 주연 배우가 잘할 수 있도록 옆에서 supporting을 한 거예요. 옆에서 잘 이렇게 도와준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윤여정 씨는 그 영화의 가장 중요한 여자 주인공은 아닙니다. 옆에서 그냥 조연해주는 그 역할을 했던 그 연기자인데, 그 연기자가 이제 오스카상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미나리라고 하는 영화 혹시 보신 분, 그 주인공, 여자 주인공 이름 기억나세요? 예, 모니카라고 하는 사람이거든요. 한국 이름은 한혜린 씨, 한혜리 씨인가요? 여자 주인공 이름은 기억 안 나잖아요. 근데 조연만 이렇게 부각이 되는, 이제 바로 그게 뭐냐면, 이게 영화를 만들어 갈 때 주연도 참 주인공 여자 배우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 주인공만 가지고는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옆에서 팍 서포트 해주고 이렇게 조연도 해주고 그런 사람이 있어야 이 주인공 배우가 그 역할을 해낼 수 있는 것처럼, 그래서 저는 이제 다른 상이 아니라 이 조연상을 받은 것이 더 의미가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성경의 역사를 봐도 똑같습니다. 성경의 역사 속에요, 주, 주연들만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 주연들의 배후에는 꼭 거기에 같이 하나님의 일을 같이 일구어가는 조연들이 나옵니다. 아브라함 같은 경우도 그렇죠. 모세도 마찬가지고요. 모세라고 하는 큰 하나님의 위대한 이 지도자가 쓰임을 받을 때까지 모세의 곁에 누가 있었는가? 아론과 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론과 훌이라고 하는 그 조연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세가 사역할 수 있도록 손을 잡아주고 같이 격려하고 같이 위로하고 같이 주님의 귀한 말씀을 순종하고 같이 하나님 나라를 일구어 간 거예요.
바울의 삶이 참 위대했습니다만은 바울의 선교적인 역사도 그러고요, 바울이 기독교 역사 속에 남긴 그 흔적이 엄청나게 멋진 아름다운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을 받았지만은 바울의 곁에 누가 있었는가? 실라가 있었고 디모데가 있었고 그리고 아굴라가 있었고 브리스길라가 있었고 바나바가 있었고요. 이제 그런 멋진 조연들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라고 하는 역사의 무대에 주인공을 하나님이 들어 쓰실 수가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기 전에 멋진 이 best supporting으로 역할을 한 사람이 누구냐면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이 역사 속에 딱 나타나서 예수님이 가시는 그 길을 쫙 하고 안내를 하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역사의 위대한 구세주 주인공이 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조연이 자기 해야 할 일을, 자기가 감당해야 할 그 사역을 세례 요한이 잘 감당한 거예요. 하나님은 꼭 주연 배우만 기억하는 게 아닙니다. 조연도 하나님이 기억을 하세요. 우리 교회가 여기 세워지기까지 이름이 기억나는 사람도 있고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그런 믿음의 선배들도 있습니다만은 기억하지 못하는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이 제단에 와서 헌신하고 헌금하고 그리고 충성하고 하나님 섬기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 나라 가신 분들이 사실은 더 많아요. 근데 그분 한 분 한 분을 우리는 기억할지 모르지만 잊어버렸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기억하세요. 그분들이 하나님 나라의 멋진 조연이에요, 조연. 지금 이 세상은 참 묘해요. 어디를 가든지 다 일 등 하려고 그러고요. 아이들도 반에서 반장만 하려고 그러잖아요. 반장만 하려고 그러고 회장만 하려고 그러고. 그래서 온 세상이 일 등만 기억하려고 하는 그런 경쟁 구도로 참 이렇게 몰아 세워져 가는데, 하나님의 나라는 꼭 일 등만 기억하는 나라가 아니라 옆에서 조연해주고 서포트해주고 그런 멋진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이 기억을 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 이제 사무엘상 십구 장에 보시면은 역사의 흐름이 어떻게 가느냐면 사울에게서 지금 어디로 착 기울어져 가느냐면 누구에게로 기울어져 가요. 이게 점점 점점 포커스가 이, 이 카메라의 포커스가 사울을 쭉 이렇게 줌해서 비추다가 카메라의 포커스가 다윗에게로 옮겨집니다. 그래서 다윗을 클로즈업을 하고 다윗을 확대시키는 그게 이제 사무엘상 십구 장의 모습인데, 그러니까 이 역사의 주인공이 주연 배우가 초반전에는 사울이었고요. 이제는 후반전으로 가면은 다윗으로 주연 배우가 바꿔지는 거예요.
바꿔지는데 이 바꿔지는 여기에서 조연으로 등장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요나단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을 때에는 요나단은 사울의 아들이잖아요. 다윗은 사울의 사위고요. 그러면 왕의 자리가 딱 하나 있다면 그 왕의 자리를 누구에게 주고 싶어요? 아들한테 주고 싶죠. 그러면 장차 자기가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진 다음에 그 무대의 주인공이 자연스럽게 아들이 등장해야 맞는 거죠. 그러니까 사울의 입장으로서는 이 아들을 주연, 주연 배우로 계속 역사의 무대에 세우고 싶은 거예요. 그건 이 세상의 어느 부분, 부모나 부모든지 다 똑같이 가지고 있는 마음이죠. 사울도 마찬가지죠. 근데 이 누구, 하나님께서는 요나단이 아니라 누구예요? 다윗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무엘상 십구 장부터 크게 갈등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다윗을 역사의 주인공으로 삼고 싶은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 부음을 하나님이 허락하셨잖아요. 그래서 이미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은 다윗이 역사의 주연 배우로 등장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사울의 의지와 사울의 생각은 다윗이 아니라 누구예요? 요나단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울의 의지와 하나님의 의지가 충돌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때부터 이 사울은 어떻게 해서든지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왜? 자기 아들을 주인공 삼고 싶어서. 기록에 의하면은 몇 번이냐면 다윗을 여섯 번 죽이려고 합니다. 이제 그, 그 모습이 사무엘상 십구 장부터 쭉 이어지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뭘 느낄 수 있느냐면 요나단은 어떻게 생각을 했는가? 요나단은 자기가 이 역사의 주인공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진즉부터 알았어요. 나는 조연일 뿐이지 주연이 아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어느 위치에 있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이 요나단 스스로가 알게 된 거죠. 여러분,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설령 그것을 안다 하더라도요, 그것을 무시하고 그 자리에 올라가고 싶은 것이 사람이에요. 근데 요나단은 끝까지 자기의 위치를 끝까지 지켜갑니다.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자리에 끝까지 충성스럽게 지켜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나단은 욕심내지 않습니다. 이 자리는 다윗의 자리다. 왜? 내가 아무리 올라가려고 해도 그 자리는 하나님이 이미 다윗으로 정해놓은 자리다. 그게 하나님이 끌고 가시는 역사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요나단 스스로가 인정하고 요나단이 그것을 받아들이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 요나단이 이 조연이 돼서 이 주연 다윗이 잘 역사의 무대에 설 수 있도록 옆에서 적극적으로 도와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그 중에 하나거든요. 우리 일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습니다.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고 말합니다. 이게요, 공개적으로, 공개적으로 이제 다윗 제거 작전에 들어간 거예요. 그 전에는 사울 혼자서 틈, 틈, 틈만 있으면 다윗을 비밀리에 죽이려고 했었잖아요. 이제 그게 실패하니까 이제는 공개적으로 사울이 선포를 합니다. 다윗을 죽여라. 이게 왕의 명령입니다. 근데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어떻게 좋아하느냐면 심히 좋아합니다. 여러분, 이거, 이거는요, 동성 간에 좋아하는 차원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 요나단이 다윗을 좋아하는 그 이유는 지난번에 우리가 살펴본 대로 이 다윗의 영과 요나단의 영이 같은 거예요. 그래서 좋아하게 된 거예요. 사람이 서로 오래간만에 처음으로 만났다 하더라도 믿음을 이야기하고 신앙생활을 이야기하다가 보면 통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은 마음과 마음, 생각과 생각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이게 요나단은 그런 의미에서 여기에 힘이 좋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절입니다. 이 절 함께 읽습니다. 그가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 사울이 너를 죽이기를 꾀하느니라. 이게 적극적으로 요나단이 다윗 편에 섭니다. 그래서 다윗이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요나단이 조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계획과 아버지의 생각을 다윗에게 금방 옆에서 알려준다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아침에 조심하여 은밀한 곳에 숨어 있으라. 지금 다윗을 좋아하는 차원에서 끝나지 않고 다윗을 보호합니다. 다윗이 해를 당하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다윗을 감싸 안아줘요. 삼 절, 내가 나가서 내가 있는 들에서 내 아버지 곁에 서서 내 일을 내 아버지와 말하다가 무엇을 보면 내게 알려주리라 하고. 정보 제공을 해주는 거예요. 이게 일 급 정보 제공이죠. 그 정도로 요나단이 적극적으로 가서 조연 역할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지금 오스카상을 어, 만약에 남자 조연 배우상을 준다면 요나단한테 줘야 돼요. 사 절입니다. 함께 읽을까요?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을 칭찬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신하 다윗에게 범죄하지 마옵소서. 그는 왕께 득죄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왕께 행한 일은 심히 선함이니이다. 자, 보실까요? 이 사울과 다윗의 관계를 우리가 참 들여다보면 다윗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그 나라를 구한 전쟁 영웅입니다.
나라가 위태한 상황 속에 딱 처해져 있을 때 모든 사람들이 다 뒤에 숨어 있었잖아요. 왕도 마찬가지고요. 모두가 다 굴 속에 아니면은 심지어 그냥 산으로 도망가고 들로 도망가고, 그래서 누구 하나도 나서지 않았을 때 다윗이 나서서 그 나라를 구한 전쟁 영웅이에요. 그러면 나라로, 나라의 입장에서 보면은 다윗은 일 등 공신입니다. 또 하나, 이 사울과 다윗의 관계를 보면 이게요, 지금 다윗이 사울의 뭐예요? 사위고, 다윗의 입장으로 봐서는 사울은 누구예요? 장인이에요. 이게, 이게 보통 관계입니까? 딸을, 딸을 준 그 관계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보통 관계가 아니란 말이죠. 또 하나, 이것으로 끝나지 않고 개인적으로 그 다윗이 사울에게 있어서는 뭐냐면 치유자예요. 자기가 악령이 팍 들어왔을 때 그 악령을 쫓아내주는 의사, 고쳐주는 치료자가 누구냐면 다윗이란 말이죠. 그러면 사울의 입장으로서는 생명의 은인입니다. 나라의 은인이고 개인적으로는 생명의 은인이고요. 또 하나, 관계적으로는 딸을 데리고 살고 있는 사위란 말이죠. 사위는 백년 손님이라고 그러잖아요. 왜 그래요? 사위의 기분이 틀어지면 딸한테, 딸을 힘들게 하니까, 그래서 백년 손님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런 관계 속에서 보면 이 사울이 다윗에게 이렇게까지 할 이유는 없잖아요. 그런데 참 묘합니다. 이게 권력의 속성입니다. 권력의 속성은 인간, 인간의 모든 관계를 다 무너뜨리는 것이 권력입니다. 그래서 이 끝까지 사울은 그 왕의 자리를 자기가 지키고 싶고 그 왕의 자리를 아들한테 넘겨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나단이 나서서 아버지 생각해 보라고, 다윗이 지금 잘못한 게 뭐가 있느냐고, 다윗이 지금 우리나라를 위해서도 그러고 개인적으로도 그러고 얼마나 좋은 일을 많이 했느냐고, 사 절에서 이렇게 이제 요나단이 적극적으로 조연이 돼서 다윗을 막 변호를 해요. 오 절 같이 읽을까요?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그렇죠? 그 앞에 블레셋 골리앗을 죽일 때 왕이 얼마나 기뻐했어요. 그래서 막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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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보상을 주겠다고 아예 그런 이야기까지 언급하고 그랬었, 그랬었잖아요. 그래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그 다음에 어찌 까닭 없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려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그러자 육 절에 사울이 그렇게 맹세를 합니다. 육 절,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세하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한 가지, 이 사울의 이 말이 진심일까요, 거짓일까요? 예. 과거로 흘러, 이제 그 뒤에, 뒤로 계속 흘러가서 보면 이 말은 거짓이에요. 그러나 이 말을 하고 있을 때 사울의 마음은 진심이에요. 맹세라는 말을 함부로 쓰지 않거든요. 특히 여기 보면은 여기 맹세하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이 말을 했을 때에는 그 누구라 할지라도 거짓으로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 사울의 마음은 백 퍼센트 진심이에요. 그러니까 아들의 말을 가만히 들어보니까 맞거든요. 내가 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가? 이게 제정신에 들었을 때에는 옳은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언제부터 이게 틀어지게 됐는가? 사울 속에 악한 영이 들어오니까. 이게 악한 영이 들어오면 판단력이 흐려집니다. 올바른 판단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뒤에 이 사울이 다윗을 이렇게 적대시하고 죽이려고 하는 그 배후에는 누가 있느냐면 마귀와 사탄과 악한 영이 있습니다. 성령이 역사하시는 곳에서는 절대로 이런 불화가 없습니다. 왜 우리 가정 속에 자꾸 그냥 막 시끄럽고 왜 그래요? 그거 제정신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악한 영이 들어와서 아내든 남편이든 어느 한쪽이든지 그 악한 영이 들어와서 그 순간에 그 영을 지배하면 복잡한 거예요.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이 당시에는 진심이에요. 이게 사울의 본 마음입니다. 그런데 그랬던 사울 속에 악한 영이 들어오면은 그 순간 또 다윗을 죽이려고. 칠 절입니다. 요나단이 다윗을 불러 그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고, 아버지와의 대화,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의 진심을 그리고 이제 다윗에게 전해준 거죠. 요나단이 그를 사울에게로 인도하니 그가 사울 앞에 전과 같이 있었더라. 오늘 본문은 이렇게 끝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을 우리가 생각하면은요, 이 다윗과 요나단의 이 우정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친구 간의 의리가 아닙니다.
여기 요나단은 자기 이 다윗에게 잘해줄수록 자신이 자신에게 와야 할 이익이 없어집니다. 가만히만 있어도 요나단은 스스로 왕이 돼요. 왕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 자리는 요나단의 자리예요. 근데 요나단이 다윗을 도와주면 도와줄수록 그 자리를 뺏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적인 생각으로 말을 하면 어떤 내 이익을 챙기거나 내 것을 챙기려고 하는 사람이라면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렇게 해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나단과 다윗의 이 관계는요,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우정과 어떤 친구의 관계를 뛰어넘습니다. 이 요나단은 왜 다윗에게 잘해주는가? 하나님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이 역사를 어떻게 끌고 가시고 있는가, 앞으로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어떻게 통치하기를 원하시는가라고 하는 신앙적인 면에 있어서, 영적인 면에 있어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알기 때문에 요나단은 다윗에게 우정으로, 그리고 다윗을 위해서 기꺼이 조연이 돼서 그 역할을 감당하는 거예요. 어떤 의미에서 다윗도 믿음의 큰 하나님의 사람이지만 요나단의 그릇도 엄청나게 큽니다. 요나단의 그릇이 컸기 때문에 요나단이 다윗을 품을 수가 있었어요. 모든 인간 관계가 그렇습니다. 가정에서도 그렇고 교회에서도 그렇고 서로의 관계 속에서 내가 믿음의 그릇이 큰 것만큼 하나님이 그 그릇 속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담아주세요. 여러분, 그 은혜가 넘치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리합니다. 다윗이라고 하는 걸쭉한 역사 무대의 주인공, 그러나 그 배후에는 너무 좋은 요나단과 같은 조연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일이 이루어질 수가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에 우리 가정 안에 기꺼이 조연이 되고, 그리고 기꺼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시려고 하는 주인공들을 세워주는 거룩한 역사가 함께할 수, 함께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